2011년 도시여행자는 대전 원도심 대흥동에서 시작을 했고요.
도어북스는 2014년 6월에 오픈했고요.
저희 서점 이름은 잠시서점이고요.
대전의 첫 번째 독립서점을 운영하게 되었어요. 그 당시에 서울에 올라갔을 때 독립출판물이라는 새로운 책들이 있더라고요.
저희가 판매하고 이렇게 소개하는 책이 독립출판물이라는 장르의 책들인데, 개인이나 작은 소규모 출판사에서 만들어지는 이야기들의 책들이어서요. 조금 더 우리의 좀 실생활과 조금 더 가깝게 있고, 그리고 뭐 예를 들면 가족의 이야기, 뭐 여행 이야기 등의 다양한 자기의 생각들을 이렇게 표현하는 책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기성 출판사의 책들보다는 조금 더 쉽고 가깝게 공감을 느낄 수 있는 책들입니다.
저희 서점이 심과 취미를 테마로 가지고 있어요. 한쪽은 취미에 관련된 일반 서적들과 독립출판물들, 한쪽은 취미 서적 위주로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서점에서 일하는 구성원들의 어떤 취향이나 관점이 담긴 책을 저희가 선별하고 있어요. 다른 지역에서 대전을 여행 오신 분들이 요즘은 서점을 찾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 지역의 서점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이 서점에는 내 취향이 있는지를 살피러 오는 여행자들이 많아요. 지역에서 서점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사실 뭐 10대부터 뭐 40대, 50대까지 다양하게 오시긴 하는데, 주로 찾아오시는 분들의 관심사가
시나 감성 에세이?
글 쓰는 일이라던가 아니면 뭐 그림 그리는 거, 사진 찍는 거.
산문집과 또 여행과 관련된 독립출판물을 좋아하더라고요. 서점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책을 쓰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떻게 책을 만들어야 될지 가늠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 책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책을 만들어야겠다라는 마음을 얻기를 바라면서 독립출판 워크숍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독립출판 워크숍에 참여한 네 분의 작가분 중에서 두 분은 대전 지역에 있는 서점에 책을 유통을 하고 계세요. 원고 작성부터 디자인, 출판까지, 유통까지 작가분들이 직접 하는 그 독립출판물은 또 다른 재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독립출판물은 다양성이라고 생각해요. 각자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글로서 혹은 디자인으로서 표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독립출판물이 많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은 보다 획일화된 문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즐기는 문화의 형태가 비슷비슷하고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도전하지 못하는 지역의 문화가 생겨날까봐 항상 걱정을 하고 있어요. 독립출판물은 그런 면에서 획일화된 문화가 아닌 새로운 문화를, 새로운 생각들을 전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